내 부재 덕분에 네가 강해졌구나, 모르가나.
덕분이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강해진 거죠. 같이 싸우긴 하겠지만 어머니라 부르진 않을 겁니다.
그러길 원치도 않는단다, 딸아.
다신 날 떠나지 마요! 안 돼, 어머니!
죄 지은 자, 날 두려워할지니.
다들 언제나 겉만 보고 판단하지.
난 엄중한 의무를 행한다.
그런데도 그 손의 검을 너무 쉽게 휘두르지. 언니, 죽으면 안 돼!
신은 정의를 구현하는 존재다.
신은 우릴 해방해야지. 정복하려 들지 말고.
무고한 자를 살리고 죄 지은 자를 벌하리라.
그 독선도 이제 끝이야, 언니. 이런 걸 원한 게 아니야. 언니, 바보같이.
빛나는 태양, 우리도 빛을 뿜어보죠.
밝은 미소보다 어두운 가면은 없지.
내가 어딜 가든 빛이 따라오죠.
네 그림자도 널 따라가는 걸 잊지 말라고. 닐라다운 힘은 어떻게 나오는 거지?
내 선택과 행동에서 나오는 거지. 날개를 그렇게 묶어두면 불편하지 않아?
날개를 묶고 진정한 자유를 찾았지.
장난꾸러기에게 패배는 없어. 이 조이가 규칙을 정하니까 말이야.
이 시끄러운 꼬마가 성이라고?
내 친히 전할 소식이 있어. 와, 저거 뭐야?
신이 날 괴롭힐 새로운 방법을 찾아냈군.
모르가나님, 저 이런 것도 할 수 있어요.
네가 성장하는 걸 보니 기쁘구나, 리사.
언젠간 모든 게 괜찮아질 거라 믿을 거예요.
영원한 건 없단다. 고통도 마찬가지지. 보호해주마. 어둠을 받아들여라. 가만히 있어. 진실이 널 묶는다. 반쪽짜리 가면으로는 네 진짜 고통을 숨길 수 없어, 클라우스.
넌 환영일 뿐이야. 저리 썩 꺼져. 마법사는 잡초와 같지. 뿌리째 뽑아버려야 해.
언젠가 그 잔인한 성품이 널 옥죄어 올 것이다. 나약함을 인정해! 당당히 맞서라! 저주를 느껴라! 고통이 느껴져? 준비는 됐나? 어둠 속으로! 함께 고통을 나누어 주마. 이 무게를 견뎌라. 고통이여 이리로! 내 고통을 느껴라. 너무나 익숙해. 마침내. 으아. 실패가 우릴 규정하진 않는다. 고통을 발판 삼아 성장해내자. 결국 이렇게 할 수밖에!
난 네 안의 어둠이자 진실이다. 고통이 어떤 건지 알려주마! 후회하게 될 거다. 타락이 뭔지 제대로 보여주지. 필멸 속에서 아름다움을 찾았지. 이미 조각난 영혼을 어떻게 부순다는 거야? 자신의 약점에 눈이 멀었나? 딱하군. 걱정하지 마라. 이보다 더한 것도 겪었으니. 우리의 고통이 헛되지 않았어. 한순간이겠지만 이 승리를 누려라.